어머, 나 지나가도 되는 건가?
เดี๋ยวก่อนอันนั้นเรือใบเวลาล่องน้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오늘 장사 안 하나 봐, 아직. Can I order? Okay. Fried rice?
ไปได้ซื้อ shrimp chicken seafood
어, fried rice. 어, 아, shrimp and morning glory.
shrimp morning glory
Yes. <laughs> 뭐냐, 브이제이 특공대 이런 거. 어머, 오, 뭐 리액션이 대단하시네. 어머, 어머, 어머. 아, 할 말이 많은데 일단 뭐부터 하냐면, 일단 오늘 제가 기차를 타고 치앙마이로 갈 겁니다. 원래 거기 버스를 탈까 하다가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기차를 누워서 가는 슬리핑 기차가 있다길래 그걸로 예약을 했어요. 어젯밤에. 열세 시간? 열 시간 넘게 걸리더라고. 아무튼 간에 그러한 소식이 있고, 두 번째는 그 에이티엠 안에 들어간 카드를 오늘 다시 찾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어제 은행에서 십 일 뒤에 오라는 걸 내가 아, 그건 좀 말넘심 이래가지고 어, 오늘 한번 오라고 그랬는데 그게 두 시에 오라 그랬거든요. 저는 지금 이미 마음을 비우고 있습니다. 두 시에 가도 한 몇 시간이 걸리거나 못 찾을 수도 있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어, 습습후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내 잘못이니까. 뭐 그러한 오늘의 브리핑 여기까지 하고. 어, 왔다 왔다. 아, 볶음밥. 예. 이거는 볶음밥, 새우 볶음밥 맛있는 거. 어, morning glory.
อืม morning glory
아, morning glory. 아, 이 집이 잘하더라고. 음, 음, 진짜 맛있다. 카오산로드 쪽에 상, 상권이 다 죽어가지고 노점 맛있는 데가 거의 다 없어졌더라고요. 여기밖에 없어. 음, morning glory. 와, 뜨거워. 매깔, 매우 깔끔. 아, สวัสดีค่ะ. 주소를 잘못 찍어가지고 지금 한 십 분 걸었어요. 아우, 화가 또 많이 나네. 아무튼 간에 드디어 다 와갔다. 다시 왔다. 뱅콕 호텔, 아니 뱅콕 뱅크 본점. 본점에서도 이렇게 해결을 못하면 나는 포기하겠다. 예, 예. 어, สวัสดีค่ะ. I'm back. <laughs> 어.
ทดสอบ
패스포트? 패스포트? 아, 나 또 패스포트 엄청 밑에 넣어놨는데. 오케이, 오케이. Wait, wait.
คือครับ
오, yes, yes. 오, 대박. 오, 대박. 아, sorry, sorry. 아, 웬일이래. 카드가 있어. 바로 주셨어. 어, 나 두 시보다 일찍 왔는데 나 약간 좀 감동받을 뻔했잖아.
ใช่
아, 자, 아, 와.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어, 아, 패스포트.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제가 지금 조금 많이 당황스럽거든요. 조금만 진정할게요. 예, 예. 아무 기대도 안 했는데 카드가 나와 있었어. 이제 절대 에이티엠에 놓고 오지 않겠습니다. 예, 예. 아, 기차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남아서 가방이 무거워서 많이 돌아다니진 못해요. 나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아무튼 시간을 좀 뻐겨보겠습니다. 화이팅! 여기는 진짜로 이거 회사 건물도 많고 진짜 번화가인 것 같아요. 도시 도시. 그래갖고 제가 지금 스타벅스를 가려고 하는데 도대체가 어딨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간에 도시 사람들 같아요. 여기 사람들. 아, 스타벅스 간판이 여기서 한 이백 미터 앞에 있었거든요. 스타벅스는 여기 있다. 왜 이런 것인가? 이것 봐, 이것 봐. 여기 있어. 아니, 아이패드를 두고 어디 가셨지? 이 태국은 이렇게 해도 괜찮나? 이거 여기 사시는 분 아니야? 저 엄청 사시는 분 느낌인데? 아, 주문을 해서 아무튼 카페 라떼인데 oat milk로 바꿨거든요. 요즘에 제가 oat milk에 빠졌어요. 맛있더라고. 여기가 카드 결제밖에 안 된다네. 내가 그래갖고 당당하게 냈어. 받은 카드 냈어. 현금 결제가 안 되네. 아주 뭐 거의 뭐 최신식이야. 아, 여보 여기서 좀 죽치다가 어, 기차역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기차역에서 만납시다. 진짜 간다. 치앙마이. 들어가십시오. 오, 여기 뭔가 맛집의 향연. 야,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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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뭐 먹지? 팟타이 먹겠지, 나는. 팟타이 파는데 찾아보자. 팟타이, 팟타이. 파파라파 팟타이, 파라파라파 팟타이. 여기는 팟타이를 팔지 않을까? 생각보다 팟타이 집 찾는 게 어려워. 길에서 먹어야 맛있잖아요. 맛도 있고 저렴하고. 길에서 팟타이 파는 데가 생각보다 찾기 힘들어. 내가 어 화가 어 머리까지 나지만 참아보겠다. 아, สวัสดีค่ะ. 어, 팟타이? 팟타이 five minute? 오케이. Sit here.
No, no, no. Go, go.
어, go there? Over there? 오케이, 오케이. 어디? Over there가 너무 over there인데? 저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아, over there outside.
Outside.
아, 아, ขอบคุณค่ะ. Hello, 팟, 팟타이? No 팟타이? 아, thank you. 아, 팟타이 먹기 되게 힘드네. 방수, 그래. 방수 그랜드 스테이션이라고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엄청 크네. 여기 안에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
첫 번째, 저희가 숙박비도 아낄 겸 야간기차 타고 막 이렇게 난리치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우버, 아, 그랩 그 비를 왜 이렇게 많이 내는가? 이건 돈을 아끼는 건가 뿌리는 건가? 그러한 생각이 들었어. 두 번째, 아까 팟타이 찾아 헤매다가 열 뻗쳐갖고 그냥 여기로 왔거든요. 팟타이 파는 데가 없어서. 다섯 시인데 늦었으면 막 늦을 뻔했다. 여섯 시 반 차거든요. 이런 기차도 있더라고. 창문 열리는 거. 아무튼 간에 입구를 찾아보자. 이런 데 올라가야 되나봐. 저기 어떻게 가지? 와, 여기 진짜 올라가야 되나봐. 매우 무섭다. 매무 매무. 어, 막혀있는데? 어, 이제 다 퇴근하시나봐. 다섯 시라서. 그래서 나는 저길 어떻게 가는 건데?
You left.
I left.
You pay ticket.
Yeah, I have ticket.
Yeah. You outside you walk ใช่แลบ แลบ ไล่ไล่ Ticket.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อยู่ตั้งนานไม่ยอมพูด
예. 이게 횡단보도인가 봐. 횡단보도. 어, 치앙마이?
เชียงใหม่ The train number nine platform three.
어. 어. Here. 아, this building. 아, here? 아, 오케이. So, so stay here. 아, thank you. 여섯 시 삼십사 분에 뜬다 되어 있어. 아, 삼십일 분에 와서 삼십사 분에 가는구나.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타는 곳 알아놨으니까 밥을 먹자. <laughs> 여기에 뭐 먹을 만한 데가 없네요. 저기 건너편에 좀 있나? 슬슬 또 화가 많이 올라오네. 건너편에도 뭐 파는 거 없나 봐. 어떡하지? 점점 화가 차오르는데. 한 시간이 넘게 남았는데. Excuse me, do, do you have pad thai? 팟타이?
ผัดไทยไม่มี ผัดไทยเดินตรงไปเลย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제 여기 문을 다 안 열었어요, 다들. 저녁 장사 해야지. 저녁 장사를 왜 안 해? 아, 어이, 커피도 한 잔 하고 해야 되는데. 팟타이. 아, do you have 팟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here, here. 아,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어머, 뭐 팟타이 비슷한 거 해주시나 봐. 밥을 먹을까? 어, 국, 국, 국도 맛있겠다. 오, 비슷하다. 맛있는 거. 오, 아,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음, 맛있는데 아주 혼란스럽다. 예, 바이바이. 음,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동남아 음식 다 맛있어, 그냥. 야, 이건 대만 음식인 것 같아. 이 약간 우육면의 느낌이 나.
아, 따끈하니 기분 째지네. Good. 음. <laughs> One cut. How much is it?
สี่สิบ
아, big water, big water, big water.
น้ำน้ำตัวใหญ่ขวดใหญ่
응. 어, ขอบคุณค่ะ.
หกสิบบาท
아,
sixty โอเค sixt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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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엄청 싸네. 너무 싼데? ขอบคุณค่ะ. 어머, 엄청 싸네? 물까지 해가지고. 다 육십? 어우, 진짜 맛있게 먹었다. 오, 뭔가 들어온다. 근데 나밖에 안 타나? 아이씨. <laughs> 아, 뭐야, 잘린 기차였잖아. 나 괜히 괜히 정했네. 뭔가 또 따라오시라는데. 도대체가 표지판이 없으니 내가 돌아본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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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가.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매우 신뢰감 드는 뒷모습 장난 아니야. 예, 저 한번 따라가야 돼. 저 당당한 발걸음. 여기 방송에서 방금 치앙마이 이렇게 말했어요. 치앙마이 이거 오는가 봐. 오, 대박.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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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대박 대박 대박. 네, 신기방기 신기방기. Number three? This one? 오케이. 우와, 너무 좋은데? 이게 이 등석이거든요? 매우 안 좋은 자리를 주셨네. 그나저나 눕고 싶은데 침대를 안 펴주셔. 아우, 이거 중요한 건 다 들고 다니느라 화가 많이 나. 어, 말을 크게 하고 싶은데 답답해 죽는 줄 알았잖아. 그냥 내가 양치를 하고 물세수라도 좀 하고 어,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사람 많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지. 그러면 즐거운 양치질 화이팅. 오, 대신기방기. 오, 배터리 좀 바꿔야 돼. ขอบคุณค่ะ. 아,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일 번 라서 되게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일 번이라서 침대 제일 빨리 만들어줬어요. 아직 한참 남았어. <laughs> 제일 먼저 누웠다. 그런 소식. Hello.
Evening, your ticket please.
Ticket, ticket.
Yeah, one G B.
예, one G B.
Yeah, Chiang Mai.
오케이. 치앙마이. 치앙마이 final? 아, fi, final?
Final.
아, fi, last, last.
Uh, last stop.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ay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I'm in your warm embrace. Oh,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turn to glass and the world around us turns and fades to black. Together we'll hold back the sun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Against the stream of time we'll run.
와, 탈출. 일곱 시 십팔 분. 와, 진짜 거의 정확하게 도착한다. 이 집 기차 잘하네. 제가 태국 간다니까 주변 사람들 전부 치앙마이 가라는 거야. 근데 뭐 주변 사람들 전부를 해봤자 몇 명 안 돼. 내가 친구가 없어서. 아무튼 그래갖고 내가 치앙마이 그게 뭔데? 도대체 그게 뭔데? 내가 한번 가본다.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와봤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하나 더 있어. 여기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며. 어, 그건 좀 못 참겠어갖고 내가 와봤어. 어, 뭔가 큐알코드 같은 걸 해야 되나 봐. 이런 큐알코드를 주는데 이거를 어디서 보여줘야 되나 뭐 쓸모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무튼 간에 왕 치앙마이 좋다. 제가 다녀보니까 생각보다 방역이 엄청 철저해. 제가 갔던 나라들 중에 제일 철저해. 한국만큼 해. No taxi, no taxi. 아, no taxi. <laughs> 아, 흥정 처음이야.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몸둘 바를 못 보겠, 못 두겠네요. 아, 어, no taxi. 그랩 타야지. 어, 택시 무서워. 어, 어, 그, no taxi, no taxi. 어, no taxi, no taxi. 저기 끝으로 가야겠다. 어, 저분, 나 옆, 나 옆집에 있던 분인데. 따라가 봐야지. 어머, 일로 가시네. 못 따라가겠네. 이게 도착하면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치앙마이에서 왜 이렇게 한 달 살기 많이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는데 보니까 막 작은 작은 카페도 많고 분위기가 괜찮네. 너무 시골은 또 안 좋아하는데 뭐라 해야지, 적당히 시골시골한데 핫한 데도 많고 이래가지고 살기 좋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많이 오는구나. 벌써 느껴지네 그게. 이거 오토바이 많이 타고 다녀. 이런 이런 호수호수한 데도 있고. 아, 좀 지나가려니까 차가 끊임없이 오네. 차가 끊임없이 와. 어우, 나 소심해갖고 이런 거 못 건너가는데 큰일 났네. 세상 끝까지 서 있겠어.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 기분 째지네. 아, 저 건너갑시다. 예, 예. 어, 어, 지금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아, thank you. 어어어어어어, 짱 무서워, 짱 무서워. 야, 우리 숙소가 여기 어딘가 있어요. 코인 세탁기도 있다. 빨래도 해도 되겠다. 어, 여기다. 아이스마일. 나는 웃는다. 어머, 입구부터 손님이 많네, 이 집에. 아, 옆집이. <laughs> 귀여워.
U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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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a towel?
이게 다 카페요. 이게 다 카페요. 커피 좋아하고 이러면은 여기 거의 뭐 천국인데, 천국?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엄청 빽빽해. 내 주변에만 해도 이거 우와, 하루에 몇 번을 가? 세 번 가야겠다, 세 번. 미쳐, 미쳐. 이거 언제 다 먹어. 어, 내 옆자리 분 또 만났다. <laughs> 나 이렇게 왜 웃기지? <laughs> 저분은 관심도 없는데 나만 알아. 너무 재밌어. 계속 마주치니까. <laughs> 여기 걸어다니면 게스트하우스가 엄청 많네. 여기 카페 괜찮은 것 같아서 와봤어요. 게스트하우스랑 같이 하네, 여기도. สวัสดีค่ะ, can I get some coffee and food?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디 앉지? 여기 앉아야지. Food, Thai soup, Thai food. 오, 팟타이. 오, 팟타이. Can I get one pad thai?
Chicken or pork?
어, chicken please. And iced Americano please.
Ice Americano.
Yes, please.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뭐 음악도 좋고 커피 소리도 좋고 인테리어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영상에서 분명 아메리카노 시키지 않았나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메리카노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다방 커피인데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지. 그냥 뭐 맛있겠냐, 오랜만에 달달하니 그 믹스커피 맛 나네. 맛있네. 팟타이 맛있는 거. 음, 그냥 그런데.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